새벽 다섯 시 상봉행 첫 차가 춘천역을 출발한다. 플랫폼을 빠져나가는 삼십 초의 시간. 그것은 십일 년의 기다림이 만들어낸 역사적 순간이었다. 팔십일 점 삼 킬로미터 경춘선 레일은 서울과 춘천을 잇는 꿈의 길이 됐다. 그것은 칠십일 년 된 경춘선이 가고자 했던 오랜 꿈의 종착지이기도 하고 새 경춘선이 가야 할 머나먼 꿈의 시발점이기도 하다. 경춘선은 그렇게 새로운 질주를 시작했다. 마지막만큼이나 경춘선의 시작은 특별했다. 지난해 봄 철도박물관에서는 어디에도 알려지지 않았던 특별한 황소상 하나를 공개했다. 아담한 크기의 이 황소상은 지금은 고인이 된 미국인의 부탁으로 한국까지 오게 된 것이었다.
한국에서 와서 근무하면서 찍은 사진인데, 이 사람이 이제 한국전에서 끝나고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귀국하면서 아. 한국에 있던 기념으로 황소상을 사가지고 간 겁니다. 이 아들이 성장해가지고 음. 우리 이제 기아자동차의 현지 딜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 기아자동차에 나한테 이런 유물이 있다 음. 해서 그걸 조사해달라 해서 저희가 조사해 본 결과 이것은 아주 우리한테 귀한 유물이다.
미국인으로부터 기증받은 황소상을 이곳 철도박물관에 전시한 이유는 황소상이 경춘선의 시작을 추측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를 담고 있기 때문이었다.
경춘철도 끝나면 여기저기 이제 파생철도가 많으니까 다 했는데.
황소상 밑바닥에 쓰여진 글귀가 바로 그것.
거기엔 경춘철도 기성회 기념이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
이 경춘철도 기성회라는 게 뭔지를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춘철도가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공사를 시작했으니까 그럼 그 이전일 거다. 그래서 이제 경, 천구백삼십육 년 이전에 그 보도자료, 신문 뭐 이런 걸 쭉 조사해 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천구백이십육 년 이월 육일자 그 동아일보에 그 조그마한 기사가 이게 났었어요.
당시 기사에는 춘천시 번영회의 주도로 경춘철도 기성회가 조직됐다고 전하고 있다.
아, 이게 어떤 주전자입니까?
춘천시 향토사료 문화관에 전시된 주전자 역시 경춘철도 기성회가 만든 기념품 가운데 하나다.
예, 이거는, 예, 상당한 고급으로 만든 거죠. 예.
옛날에 이렇게 영화나 이렇게 음.
이 정도 무쇠주전자는 뭐 서민들은 뭐 이런 거 못 썼죠. 그때 당시만 해도. 예.
가치는 그 당시 어느 정도 될까요? 쌀로 따지면 뭐 이 주전자 하나 정도면.
쌀로 따지면 지금, 어, 계산으로 하면은 한 쌀 한 가마니 값은 더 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네.
예. 경춘철도 기성회 기념이니까 아, 아마 이 기성회가 만들어질 당시 창립 기념으로다가, 예, 그때 만들어진 것으로.
주로 참여했던 이들 중에는 김연수 삼양사 설립자, 박흥식 화신백화점 창업주, 방응모 조선일보 전사장, 금광왕으로 불리던 최창학까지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이들이 다수 포함돼 있다. 십여 년 전부터 경춘선에 관심을 갖고 자료를 수집해오고 있다는 전병길 씨. 그는 경춘선이 단순히 서울과 춘천을 잇는 철도 노선이 아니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처음부터 경춘선은 국내 최초의 지하철 구간이 포함돼 있었던 철도 노선으로 계획됐다. 당시 경춘선 노선도를 살펴보면 제기동에서 서울역 구간이 지하철로 연결된다. 이는 경춘선과 경인선이 이어져 인천까지 연결되고 동쪽으로는 속초까지 뻗어가는 것이었다.
춘천부터 동해안을 잇는 철도도 계획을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서울 성동역부터 지금의 그 서울역인 경성역까지 우리나라 최초의 지하철 노선도 그 건설할 계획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경춘선이 원래대로 진행이 됐으면 서울역부터 동해안까지 이어지는 철도가.
인천에서 속초까지 연장되는 경춘선. 칠십 년 전 이미 경춘선은 한반도의 동서를 잇는 횡단열차의 중심지로 계획됐던 것이다. 이는 현재 추진 중인 동서고속화 철도 노선과 일치한다.
천구백삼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첫 운행을 시작한 경춘선. 서울 춘천간 신작로로 열 시간이 걸리던 서울과의 거리는 네 시간으로 단축됐다. 이 놀랄만한 사건을 직접 보기 위해 개통식 당시 춘천에는 역사상 최대 인파가 모여들었다.
기차가 서울서 내려왔어요. 기차가 들어온다 하니까으로 사흘 전부터 사람들이 예, 여 횡성, 홍천, 인제, 양구, 화천, 철원 여기 사람들이 가평 사람들까지도 전부 들어왔어요. 춘천에 와서요. 며칠씩 잠을 자, 안 자고 여기 와서 뭐, 저 잠을, 어, 일가집에서 자고 먹고 뭐 그렇지 않으면 뭐 이렇게 저 포장을 치고 자면서 구경한 거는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
초기 경춘선은 서울과 춘천을 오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한 근대적 교통수단이자 목재를 비롯한 대규모 화물 수송을 담당했던 산업열차였다.
그때는 나무가 강천역에도 무척 많이 나왔어. 네. 그래서 하루 그 화차로 네 개, 다섯 개씩 싣고 나갔으니까. 여기서 나무가 무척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서울 연료로나마 거진 된 것도 같아.
측에 이어 떠나는 장병들을 위로하기 위한 축제가 베풀어졌는데 이날 인기의 가수들의 노래는 장병들의 흥을 돋구어 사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육십 년대 후반 경춘선은 파월장병을 실어 나르는 수송열차로 변신했다. 춘천시 북단 배후령 너머 위치한 화천군 오음리. 파월장병의 훈련지였던 이곳에서는 베트남으로 가기 전 장병들의 출정식이 열리곤 했다.
이틀에 걸쳐 춘천역을 출발 부산으로 향했는데 이곳 춘천역도에는 강원도지사와 일군사령관을 비롯한 수많은 시민과 학생들,
파월장병이 모이는 춘천역에는 매주 성대한 환송회가 베풀어졌다. 그리고 매주 이천 명이 넘는 장병들이 경춘선 열차를 탔다.
채산진 부대 장병들은 칠 일과 팔 일 창밖으로 내민 장병들의 떠나는 손.
춘천역은 삼십이만 명이나 되는 당시 파월 장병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곳이다.
아홉 시 오십오 분 함정 속에서도 장병들의 얼굴에는 오직 잊고 돌아오게
머나먼 타국, 전쟁터로 향하는 젊은이들. 그들을 떠나보내는 가족들의 눈물과 한숨이 여기서는 그치지 않았다.
태극기의 물결 속에 떠나는 대간남아의 기백은 온 누리에 울려 퍼지고 보내는 마음.
울기도 많이 울었죠. 다시 춘천에 제가 올 수, 올 수 있을지 안 올지 몰랐으니까. 어, 어느 분들은 그 계란을 쪄서 계란을 어머니가 와서 갖다 주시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전우들한테 물어보면 또 그 육개장 같은 걸 이렇게 해서 직접 넣어주시더래요. 가다 먹으라고. 음, 그런 분도 계시고. 또 이제 오음리에서 그 사람 인연이 뭔지 이렇게 만나다 보면 오음리에서 사귄 그 연인들이 춘천역까지 와서 배웅하는 그런 만남의 인연도 있습니다.
칠십 년대 들어 낭만열차가 되기 전까지 경춘선 열차는 경낭의 시대 한복판을 달려왔다. 이천십 년 십이월은 경춘선에 있어서는 시작과 끝이 교차하는 아주 특별한 시간이었다. 청량리에서 출발하는 경춘선 노선에는 주중에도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다. 그들은 사라지는 경춘선의 마지막을 함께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사람들이었다. 주말에는 기차표를 구하기 힘들었고 평일에도 좌석표는 모두 매진이었다.
어디로 가신대요? 남춘천역 가실 거예요? 가장 빠른 게 열한 시 십 분이고요. 좌석은 없습니다. 입석이세요. 네, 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몇 시입니다. 다 입석이세요.
열차 안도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다. 무엇이 이토록 많은 사람들을 경춘선으로 불러 모으는 것일까? 그것은 경춘선과 함께한 추억이었다.
강천 출렁다리다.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출렁다리 밑에서 저녁에 우리 밥 해 먹었어, 우리. 거기 출렁다리 밑에 그 물로 밥 해 먹었어, 그때. 배고프니까 어떻게 해 먹어야지, 그, 그 물로다가.
칠십 년대 경춘선의 또 다른 이름은 젊음과 낭만이었다.
춘천 가는 기차를 타면 강촌이나 대성리에서 많이들 대학생들이 내리는데 참 고성방가에 가까울 정도로 그 키도 안 맞는 조율도 안 된 통기타를 들고 그 기차 안에서 <laughs> 노래하는 남학생들이 많았다 그래요.
통기타로 대표되는 칠십 년대 젊은이들의 문화는 경춘선과 합해지며 경춘선 열차를 젊은이들만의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었다. 경춘선이 본격적으로 낭만의 옷을 입게 된 것은 천구백칠십일 년 여름 청평 페스티벌이 열리면서부터다. 한국판 우드스탁으로 불린 청평 페스티벌엔 칠십 년대 가요계를 대표했던 가수들이 대부분 참여했다.
또 사람들의 그 집중된 에너지는 대단했어요. 요새는 사람이 누가 노래를 해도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이면 뭐 옆
들의 추억과 낭만을 싣고 달려온 경춘선 기차.
경춘선 기차를 타고 떠났던 사람들, 이젠 그 사람들이 경춘선 기차를 떠나보낼 준비를 한다. 아련한 아쉬움 속 기차는 마지막 역을 향해 달린다.
경춘선의 마지막 열차가 도착되어 있습니다. 우리 열차는 경춘선의 최후의 열차로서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일 청량리를 출발한 무궁화 열차는 기나긴 여행의 종지부를 찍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며 이제까지 경춘선을 이용하신 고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경춘선은 그렇게 추억 속으로 사라졌다.